찍었어. 안 올라가?
Oh no.
하나, 둘, 으짜, 됐다. 올라가. 앞에 조심. 운전 잘하고.
아빠 켰어요?
응, 켰어. 승현이 찍고 있어. 안녕, 우리 딸.
어, 지금 안 보이는데?
승훈이?
엄마야!
그걸 켜야지, 승훈이도.
엄마야.
켜야 될걸?
켜졌음.
켰더니 보여?
연결 중. 오, 내가 보인다.
그래? 잘 찍히고 있어?
네. 엄마야. 아! 왜 나가 헛수고를, 왜?
아빠 못 말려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승현아. <laughs> 아, 이게 이렇게 헛도른다고?
응.
발 춥겠다. 양말을 내리자. 이것도 내리고. 바람은 차. 그냥 이것도 내리고.
아빠 이쪽으로 가게.
으짜, 자, 그래. 가봐. 아, 헛돈다는 게 이렇게 헛도는 거구나.
어, 나가 보인다.
승훈아, 너도 장갑 갖고 오는 게 좋겠다. 아빠가 가서 장갑 갖고 올게.
아니, 그러면 이게 기아가 잘 안 돌아가요. 헛, 헛기아가 돼요.
그래도 손가락 너무 차갑잖아.
괜찮아요.
아빠 승현이 찍고 있을게. 안녕, 우리 딸. <laughs> 힘이 없어?
아우. 싫어.
힘이 없어? 아빠 밀어줄게. 하나, 둘, 셋.
이게, 이게 달력하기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 밥을 많이 먹어야 힘이 나지. 맨날 초코 과자만 먹으니까 힘이 없잖아. 하나, 둘, 으짜. <laughs> 보여, 승훈이? 어? 이게 가끔 멀리 떨어지면 안 돼. 어! 브레이크 잡아야지.
아빠 왜 그래요?
엔터를 눌러봐.
됐다.
뭐 누른 거야?
몰라요? 갑자기 그래요.
그래.
말도 챙겨주고 왔는데, 말,
보여?
에이치디알 에이 이십일.
나 말도
어, 다시 얘네 둘이 서로 연결하는 거야.
챙겨주고 왔.
띠디디. 어, 연결 중이네.
아, 말도 챙겨주고 왔는데.
맛있지? 고마워. 아유, 콧물 나와. 아, 너무 춥다. 안 돼. 아빠 보니까 손이 엄청 시려운 게 도저히 안 돼. 일단 들어가서 조금 이따 좀 더 저기 해지면은.
더 추워지잖아요.
아니야. 좀 햇볕이 뜨면 더 나을 거야. 왜냐면 지금 이랬다가 괜히 감기 올. 승현이 콧물 봐. 승현이 콧물 어디 볼까? 콧물? 콧물.
건물 안 보임.
<laughs> 콧물. 승훈이는 괜찮은데 승현이 때문에 그래. 추워, 추워. 조금 이따 다시 들어오자.
아, 놀고 싶어.
뭐라고?
승희가 보임.
승현이가 보여? 어, 가까이 가서 해야겠다. 승현아, 놀고 싶어?
승희 콧물 보일게.
콧물 나와, 콧물.
키드 키드.
싫어.
콧물 나와.
싫어.
어이.
다시 들어갔다 하자. 아, 아빠도 손 시려.
참.
응? 들어갔다 좀 이따 다시 나오자.
싫어. 싫어. 싫은데.
아이, 물면 쓰나. 아빠가 안 나오겠다는 것도 아니고. 손 시려워서. 일단, 어, 손 좀 넣자. 그, 자를게.
오케이. 지금 연결됨.
이거 보이겠지? 가자, 우리 딸. 그래, 옆으로. 잘 간다. 재밌어, 승현아? 자전거 타는 게 재밌어? 집에 들어가기가 그렇게 싫어? 이런. 멀리 떨어지면 안 보여. 이게 서로 와이파이로 연결되어서 떨어지면 안 보일 거야. 블루투스는 더 짧을 거야, 아마. 잉, 뺑글뺑글 돌아?
빵.
어지러.
빵,
아빠 어지러워.
이건 너무 많이 나.
어?
이건 너무 빨라. 뺑글뺑글 뺑글뺑.
너무 어지러워. 저기 길게 길게 타, 승현아. 저기 우리 집 앞에 있는데 자전거 있는 데로 가볼까? 밀어줄게. 초반에 한번 밀어줘, 오빠가. <laughs>
아, 아빠,
어? 그래.
아빠가 보고 저한테 말해. 나는 생각이 드는데 오빠가 간다.
우와, 오빠 너무 빨리 가.
어, 조심해, 조심해. 아이고, 이 딸.
아빠한테 돌격, 돌격이다. 으아!
자, 어?
저 뭐야? 야!
보여. 괴물 같아. 그래, 승현아, 거기로 올라가지 말고 그냥 요, 요 보도블럭에서 놀아. 아빠 밀어줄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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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어, 저, 저, 저.
돌격!
조심해.
어, 뭐야? 아빠 이거 해놔요.
어?
녹화.
녹화 뭐?
해놔요.
하고 있어, 지금.
진짜?
계속 하고 있어.
이
어쨌든 저거랑 이거랑 앞에 두 개 사야겠다.
여기요.
올라가자마자.
헤로. 와, 돌격이다.
승현아, 조심해. 또 거기 꽈당한다.
아빠도 조심해요.
<laughs> 재밌어?
나도 그러지, 승현.
승현아, 재밌어?
우리 아래로 내려가 볼까?
아니야, 여기서만 놀아. 여기 크게 한 바퀴 돌아봐, 그러면.
그럼 아빠도 따라와요.
알았어, 아빠도 승현이 따라 뒤로 갈게. 승현이 크게 돌아봐, 크게. 어. 오빠, 네 오빠 가는 대로 가보자. 여긴 자동차가 없으니까 괜찮아. 아유, 아빠도 자전거를 하나 사든가 해야겠네. 아니야. 가, 앞에 조심. 쭉쭉 가. 저 앞에서 쭉 길로 가는 거야. 오빠 간 대로 가지 말고, 오빠 간 대로 너무, 너무 미치니까. 어. 아, 예뻐라. 이쪽으로 그래. 귀도 시렵지, 승현아. 안 시렵긴 콧물 찔찔 나오면서. 그래, 그렇지. 그렇지. 잘 간다.
좋아, 쭉쭉. 아, 아빠가 저거, 어? 울리는 거 사줘야겠는데, 울리는 거.
네?
아니야.
고개 거기 내려갔다 왔어.
조심해!
조심해.
아, 보이긴 하는가?
어, 이제 보여. 조심해.
아까 음, 엄마 나 자전거 타는 거 보라고 했는데.
자전거 타는 거? 어, 아빠가 올라가서 엄마한테 보여드릴게, 이거.
아빠 이거 좀 내려주세요.
뭐? 너무 위야? 위로 타기로 했잖아. 그래야지 다리가 쭉 펼쳐진다고. 그게 더 편할 거야, 아마. 내리고 올릴 때만 저기 하잖아. 이게 훨씬 나아.
내리는 게 나아요.
어?
내리는 게 낫다고요.
내리는 게 나은 것 같아?
네.
에헤.
<laughs>
<laughs>
허이차.
끝. 그럼 아빠 내려줄게.
그지?
어.
찍고 있어요?
응, 찍고 있어.
아싸!
어.
네.
어, 조심해. 아야! 이승현! <laughs> 너 장난하다가 넘어서 상처라도 나면 어떡해. 어?
아빠 못 마셔요?
아니, 괜찮아요.
엄마가 물 챙겨줬는데.
엄마가 뭘 챙겨줬어?
아빠 이거 봐요. 아빠 이거 봐요.
아빠 사진 찍는데 어, 몸매하고 주는 거예요.
아빠 이거 봐요. 아빠, 아빠, 아빠.
고마워.
아빠.
<laughs>
아빠 마셔요.
아빠 이거 봐요.
네, 잠깐만. 오, 두 손 놓고 타려고?
아빠 왜 안 마셔요?
아빠 손이 너무 시려워서 못 마시겠어. 이따 나중에 먹자.
음. 아빠, 이게 음, 좀 넘어져서 어, 어떤 것 좀 뽑으면 안 될까요?
응? 자, 가.
띠띠빰빰.
어, 조심, 조심.
손바닥 구멍 가면 안 돼요?
안 돼요.
왜 손바닥 구멍 안 되지?
딸랑딸랑.
너무 추워. 좀 더 따뜻해지면. 여기서만 해. 어, 이거 봐. 바람이 너무 차가워.
나보단 발이 약해.
응?
나보단 발이 약해.
응. 아빠 가서 엄마 보여줄게. 끝.